결혼 생활 하신 거가 오래되셨잖아요. 저도 이번 달 말에 결혼하거든요. 남편으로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좋은 팁 같은 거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
근데 두 분 다 말씀이 없으시네.
왜 이렇게 갑자기 조용해지셨어요?
<laughs>
근데 얘기해 줄 수는 있지만 아, 내가 했던 것처럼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걱정이 되는 거지. 굉장히 어려운 길이거든.
오.
아, 어.
어려운 길이.
그래서 일단 뭐 결혼하면은 막 뭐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뭐 그런 생각이 있거든.
무슨 얘기를 하시려고?
남편으로서 뭐 하고 싶은 게 막 있는데 하지 마. <laughs>
아, 왜요? 해야 될.
하지 마, 하지 말래.
하지 마. 하지 마.
하지 말래.
하지 마.
하지 마, 제발, 제발 참아.
하지 마.
<laughs>
길게 봐, 길게.
그리고 나중에 아 이래서 형들이 하지 말라고 그랬구나.
하는 거는구나.
아, 하지 그때 깨닫지 말고 그냥 처음부터 하지 마.
결혼을 하지 말라는 거 아니잖아요.
<laughs> 아니, 그럼 결혼은 무조건 해야 돼.
결혼.
오케이.
아내분들 볼 때 계속 설레세요?
계속 설레고, 아니 그거는 그러면 죽어요 사람. 죽어. 우리 새 신랑 계속 설레면 죽어요.
예.
죽어요.
그래서 어르신들이 말씀이 이렇게 앉더라도 여기에 이렇게 선선하게 바람 지나갈 정도로 안아야지 너무 꽉 안고 그러면은 이 바람이 지나가지 않으면은 그건 나중에 큰일 난다고 그랬어.
아.
확실합니다, 진짜.
네.